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추억을 만드는 채널 투스타.
낙낙! 일 호.
열정남.
네, 제가 오늘 긴급 소집했습니다. 오늘 저희 팀 투스타 한시 빼고 한시는 근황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하는 일이 엄청나게 지금 말아먹어가지고 지금 촬영할 수가 없습니다. 삐에로 자르고 지금 한시 써야 될 판입니다. 편집자로 지금. 삐에로 괜찮겠습니까? <laughs> 제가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을 갑자기 긴급하게 모신 이유는 지금 부산에 타미야 공식 매장이 몇 개인지 아십니까?
세 개.
세 개죠. 저 빼고 몇 명입니까?
세 명이요.
세 명이.
세 명이죠. 자, 그래서 제가 준비한 컨텐츠, 오늘 세 분이서 뽑기를 해가지고 각각 어딜 갈지 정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오늘 뽑기를 해가지고 광복 서면 타미야, 새로 생긴 동부산 타미야, 이렇게 가게 된다. 그러면 가가지고 비기닝 클래스라고 하는 클래스를 각각의 매장의 스타일대로 배워서 오는 겁니다. 만들어서 오는 거예요.
거기를 가서 만들어 오라고요?
아, 저도 같이 갑니다. 물론 촬영하러 같이 가서 만들어 올 겁니다. 그래서 대결을 할 거예요. 아무튼 대결을 해가지고 총 네 번의 대결을 할 겁니다. 네 번의 대결을 해서 승점제로 해가지고 일 등, 이 등, 삼 등이 나오겠죠. 그러면은 한 달간 야자타임 일, 이, 삼 등 순서대로. 제일 손해는 열정남입니다.
아, 저는 제가 제일 손해죠.
아니, 일단 제일 손해는 열정남인데 어쨌든 오늘 누가 어딜 갈지 그것도 이제 진짜 랜덤으로 뽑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딱 지금 그 뽑기 하는 거는 제가 편집도 안 할게요. 그냥 바로 그냥 뽑을게요. 욕해도 편집 안 할게요. 삐처리만 하지 컷 편집 안 하고 그냥 무조건 그거 리얼로. 오케이, 콜? 일단 그러면은
아니, 근데 저는, 저는 제가 벌칙 아닐까요?
벌칙이 아니고 미니카 제일 잘하시잖아요 여기서.
에? 아닙니다.
아, 미니카 단독 영상도 찍었잖아요.
아, 그거는 그냥 음.
그 정도의 어드밴티지는 가지고 해야. 사실 왜? 아.
삐에로는 지금 무슨 생각이랍니까 지금 낭낭씨?
<laughs> 형님, 동공이 너무 흔들려요. <laughs> 동공이.
아, 아,
아, 아, 지금 보는 순간 막 부담이 여기서도 느껴지고 여기서도 느껴지고 이거 막. 아, 이거 해결할 방법이 없네.
자, 그럼 제가 잠깐만 뽑기를 하기 위해서 펜이랑 종이 잠깐 가지고 올게요. 자, 일단 여기 종이 세 장 이렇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삐에로한테 주십시오, 이 세 장을. 자, 노트에 적읍시다. 광복 서면, 그리고 동부산. 부산에 있는 경기장 여러분들 너무 아쉬워하지 마십시오. 경기장도 지금 부산에 제가 알기로 세 개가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연산 경기장이 있고, 그리고 부산 경기장, 그리고 영도에 있는 새로 생긴 엘피지 경기장 세 개가 있으니까 그 세 개는 또 다른 클래스로 또 찾아뵙도록 할 거니까 너무 걱정.
아,
어, 일단 처음은 타미야 매장으로 하고.
자신의 경기장이 자신이 있다면 연락 주십시오.
아, 그럼 좋지.
오.
요 컨텐츠가 잘 되면은 타지까지 갑니다. 누가 제일 멀리 가나. <laughs> 그때 나 안 따라간다. <laughs> 그때
아,
혼자, 혼자 갑니다.
어, 혼자 가야 된다. 혼자 가서 브이로그처럼 찍어오기.
근데 얘가 가면은 형 편집할 수 있겠어요?
<laughs>
말 안 할 텐데 계속 영상에서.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하고 싶은 말 여기 적으시면 됩니다.
음.
<laughs> 펜도 드린 이유가 그거예요.
아.
제대로 투표하기 전에 잠깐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열정남 씨한테 제가 제일 형이니까 먼저 물어볼게요.
네.
어디 가고 싶습니까? 솔직하게, 진짜 솔직하게.
저는 소클래스에서 입문을 했던 또 그런 좋은 기억과 그런 기를 받기 위해, 시너지를 받기 위해 남포점.
예. 예. 기를 받기 위해서, 시너지를 받기 위해서. 아, 광복점, 남포점, 광복점.
네, 광복점. 네. <laughs>
<laughs> 아, 자, 아, 자, 오케이. 야, 그럼 삐에로는? 아, <laughs> 서면점. 아, 삐에로 서면점. 삐에로 서면점.
예, 근데 얘 엔피씨예요? 약간 하는 게 약간 좀.
<laughs> 엠피씨.
아, 아.
그러면은 낙낙씨는
아, 저는 어쩔 수 없어요. 저는 기장 살기 때문에 같은 기장인 동부산.
기장 살기 때문에 동부산. 아, 제일 가깝다 집에서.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면 거기서 만날 수가 있네. 사무실 다시 왔다가 갈 필요 없이 거기서 만나면 되겠네.
아, 그렇죠. 그냥 바로 하고 이렇게 작업실 다시 오면 됩니다.
아, 뭐 그렇죠. 아무튼 지금 가고 싶은 데는 이런데 누가 어디에 뽑힐지
아, 근데 우리가 이렇게까지 형님이 물어봐서 말했는데 딴 데 가면 좀 가기 민망해지잖아요.
그러니까는.
그건 당신들 사정이지. <laughs> 그건 다...
아, 그럼 제 것만 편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누가 카톡이야 지금?
야, 뭐?
내 카톡이야?
샤, 샤크 거래요.
아, 샤크 거야?
네.
혼낼라다가 실패했다. 삐에로 왜?
아, 저거 너무 꼰대라고.
<laughs> 아, 꼰대,
어,
어,
아, 꼰대 저기.
저 꼰대.
이거 내가, 내가 왜 들어?
아,
자, 일단 종이 접읍시다. 못 알아볼 정도로 접읍시다. 이거 접는 동안 말씀드리는 건데, 세 개의 매장에 계시는 분들 전부 다 미니카를 오래 하셨고 다 정말 잘하시는 분들이고 다 엄청나신 분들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만약 일, 이, 삼 등이 나온다고 해가지고 그쪽이 안 된다 못한다 이런 게 아니고, 그거는 그냥 저희의 실력, 조립 실력, 조립은 어차피 저희가 할 거거든요.
아, 네.
아.
예, 대회하기 전에 세팅도 다 본인들이 해야 되니까 다 자기 실력입니다.
우, 우리가 가면 너무 싫어하는 거 아닙니까? 사장님들이.
그럴 수도 있죠. 삐에로가 가면은 진짜 싫어할 수 있어.
아, 맞아.
뭐 이게
여기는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저기는 저렇게 하셔야 되고요.
이해하셨어요?
<laughs>
자, 다 접었어요. 자, 여기 모자에 넣어주십시오. 모자에 넣고 제 마음대로 좀 흔들게요. 진짜로. 누구부터 뽑을래?
아, 낙선배, 낙선배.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선배,
낙선배부터.
아?
선배부터.
제가 또 손이 또 금손이거든요.
자, 일단 계속.
동부산 기다려라. 내가 간다.
자, 지금 참고로 동부산에는 저랑 극악 미니카 촬영을 같이 했던 비엔에스의 이병인 선수가 상주하고 계십니다.
아, 꽃을 든 남자.
서면 타미야 같은 경우에는 또 에스엠씨몰, 저의 스승님도 계신 에스엠씨몰이고, 또 광복 타미야 같은 경우에 미니카계의 아주 유명 인사이신 늑대 아저씨, 점프카 고수.
점프가 고수.
근데 비기닝이 점프카라는 거. 그렇죠. 아, 여기서 또 <laughs> 아, 그러니까 큽니다 이게.
아, 야, 또 크네.
지금 요렇게 막 해놨고요. 눈 감고 뽑기.
네, 눈 감고.
눈 감아, 눈 감으세요. 자, 손 펼치시고, 예, 거기서 하나 뽑으십시오.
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아, 하나 맞나? 아, 하나 맞네.
아, 한 번에 동시에 뽑는.
한 번, 한 번에 깝시다, 우리.
예.
아니,
하나씩?
아, 하나씩?
아니, 하나씩
하나씩? 아, 이거,
하나씩.
하나씩 가야지, 하나씩.
이거 또, 또 쪼는 맛이 있어야지.
쪼는 맛이 있지, 그래도. 자, 과연 어딜 것 같아요?
떼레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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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동부산이에요. 아, 동부산입니다, 이거는.
동부산이에요?
이건 동부산이에요.
과연 낙낙이가 가게 될 곳은?
떼레르르르.
얼만큼 적어놓은 거야, 이거?
와, 밖에서 보이지도 않아,
어?
어, 어, 야, 야,
뭔지. 보이지도 않아.
아, 진짜, 아, 나, 나 밖에서 보인다는 줄 알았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보이지도 않아.
보인다는 줄 알았어.
오! 각을 봤어요. 이 각을 봤어요.
가, 기어,
이 각을.
다 각이 들어가요, 다 각.
잠깐만.
기어.
아, 다 들어가요?
네, 다 각 들어가요.
어딥니까? <laughs> 자, 자, 어딥니까?
왜, 왜, 왜?
광복점, 낙낙이 광복점 당첨됐습니다. 늑대 아저씨 광복점.
또 이 비기닝은 점프가 고수한테 배워야 돼요.
예. 그래, 고수님한테 배우는 게 점프카는
이거는 고수는 고수한테 기다려. 동부산 기다려라. 동부산 내가 발라주고.
<laughs> 갑자기, 갑자기 동부산을.
점프가 고수님한테 배워간다.
<laughs> 자, 이제 낙낙이는 광복점 당첨됐습니다.
와.
자, 이제 누구 뽑을까요? 이제 삐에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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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에로는, 아, 삐에로는 말이 없으니까 재미가 없을 수도 있어.
아, 차례대로, 아, 또, 또 어떻게 보면. 아예 또 여기, 내 차례대로 이렇게.
아, 오케이. 순서대로 삐에로.
아, 근데 아, 기장인데 나 집이.
집이 기장인데 저랑 같이 가면 됩니다.
아, 완전 정반대로 가네.
어, 바로 뽑았어.
오.
조금 쪼으면서 하세요. 너무 네 마음대로 하지 말고. 일단, 아, 일단 낙낙이가 확인하는 걸로. 낙낙이가 확인하는 걸로.
아, 어. 아, 알겠습니다.
아, 어디 가고 싶다 했지? 서면 가고 싶다 했지, 삐에로.
따르르.
네가 집이 어디지?
<laughs>
너 김해지?
김해야?
동부산이면 또 정반대지?
동부산이면 김해에서 두 시간 걸려.
두 시간이길래.
아, <laughs>
아, 어?
두 시간 걸려버리는데.
정말인가?
축하한다, 야.
어?
아, 야, 나도 기장에서 광복점까지 가거든?
<laughs>
나도 이거 한, 한 시간 반 가야 되거든?
<laughs> 어...
어, 야, 축하한다.
어딥니까? 어딥니까? 아, 서면인가?
서면, 어?
서면이.
아, 서면. 아, 서면 타미야 당첨됐습니다. <laughs> 아, 다행히 가까운 곳, 서면 타미야. 원래 가고 싶었던 곳. 그러면 자동으로 동부산.
저는 동부산. 네.
열정남은 동부산. 다 요렇게 지금 확정이 났고요. 가가지고 비기닝 클래스 찍는 거 제가 한 명씩 한 명씩 따라가가지고 어떤 식으로 비기닝 클래스를 만드는지. 비기닝 클래스가 근데 상당히 간단합니다. 왜냐하면 베어링이 없고 플라스틱으로만 할 수 있고 시스템이 들어가면 안 돼요. 행잉이나 앵커 이런 시스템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럼 베이직이랑 약간 비슷한 느낌.
네, 베이직이랑 비슷한 느낌이죠. 입문자분들은 그런 거 모릅니다. 그냥 비기닝이라 하면 돼요. 지금부터 그냥 비기닝. 오케이, 플라스틱으로 하는 튜닝 비기닝.
그렇죠.
그리고 지금도 부산에는 현존을 해요. 이제 베이직 대회랑 비기닝 대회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돼 있기 때문에.
네. 구베이직 하면은 더 헷갈릴 뿐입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사람들한테. 그냥 비기닝 클래스. 그러니까 뭐 요거는 진짜로 또 시스템이 들어가고 이런 게 아니다 보니까
오로지 가공이 안 된, 그리고 시스템도 안 된, 베어링도 안 된, 롤러에도 이제 플라스틱 롤러만, 예.
오로지 가공이 안 된, 시스템도 안 된, 베어링도 안 된, 어, 그러니까 어, 플라스틱 롤러만.
이거 진짜 조립이 어떻게 진짜 되냐 관건이 엄청 크겠네요.
자기가 조립을 어떻게 하는지가 관건이야.
각 매장에서 어떤 미니카를 추천해주고 어떤, 어떤 방식으로 이거를 배울지, 아, 이게 좀 재밌겠네요, 이게.
어떤 미니카를 추, 어떤 키트을 추천해주고. 자, 그리고 아까 제가 총 네 번의 대결이라고 했는데 그거 지금 바로 말씀드릴게요. 그냥 일단 각 세 군데가 있잖아요. 세 군데가 다 트랙이 다 깔려 있습니다. 광복점도 깔려 있고 서면에도 깔려 있고 동부산에도 깔려 있고.
트랙은 아마 <clears throat> 최고는 광복이죠.
네.
어. <laughs> 자, 아무튼 거기서 한 번씩 붙어볼 거예요. 일단 각각의 홈 어드밴티지가 있는 거지.
아.
그러니까 그거를 가가지고 관계자분한테 말씀을 드리세요. 여기서도 대결을 합니다. 이 트랙에
아,
아.
맞게 비기닝 세팅을 좀 해주십시오.
아, 아.
뭐 이런 식으로 그거 가능합니다. 그리고 부품 추천도 다 받고 거기서 부품도 어차피 다 구입을 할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가서 차를 한 대 만들었어요. 그 이상의 다른 다음 대결 때 바꾸거나 이런 것들은 가능한 건지, 세팅을 계속 바꿀 수 있는 건지.
그러니까는 만약에
못 바꾸는 걸로 갑시다.
바꾸는 걸로.
<laughs> 못 바꾸는 걸로 갑시다.
바꾸는
그냥 그 세팅 그 세팅으로만.
그 세팅, 그 세팅 그대로인데 그냥 그때부터 모터랑 건전지 싸움이지.
그대로요?
아, 모터랑 건전지는 그때마다 바꿀 수 있고.
<clears throat> 어, 모터랑 건전지는 그때마다 바꿀 수 있고, 비기닝은 라이트 대시까지니까 그 밑으로 바꿔도 된다.
대시까지. 그 밑으로 바꿔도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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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도 된다.
건전지를 많이 세게 하더라도. 와, 이거 좀 그거는 저희 생각으로 그냥
그것만 자유다.
예, 그건 이제 세팅하면서 이제 주행하면서 이 정도 건전지 양이면 되겠다, 뭐 그런 식으로 딱 하는 거지.
네.
건전지 체커기 들고 가가지고.
그럼 만약에 그쪽에 경기장을 가서 뭐 몇 번 정도 굴려볼 수 있습니까?
예. 그리고 굴려볼 때는 세 명 동시에 경기장 못 갑니다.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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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보기.
돌려볼 때 만약 광복으로 예를 들게요. 광복은 트랙 바로 옆에 영화관이 있잖아요. 두 명은 영화관 앞에 앉아 있어야 됩니다. <laughs> 십 분 동안 한 명이 세팅 잡고 바꿔서 또 십 분 동안 한 명이 잡고, 그래서 총 삼십 분 걸리지 세팅만.
아, 그게 총 삼십 분.
그래야지. 왜냐면 딱 보면은 어?
아,
쟤 너무 빠른데 내가 좀 더 올려야지. 이건 재미없잖아.
아, 완 리얼리티.
각각의 리얼리티로 각각의 그거를 딱딱 비밀리에 딱 한 다음에 딱 시작을 해야지.
그 우리 대결할 때마다 그쪽 사장님들 따라오는 거 아닙니까? 따라오죠.
<laughs>
아니야, 그건 아니야. 여기서 그건 안 돼.
영상통화 가능합니까?
어, 누, 누구랑 영상, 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네.
영상통화 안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대결을 할 때는 그 사장님들이 거기 못 오는 거예요?
못 오죠. 만드는 것만.
광복점에서 하더라도 늑대 사장님은 못 오는 거네.
예. 못 오죠.
와.
일단 그 대신 처음에 가서 만들 때는 충분히 주행해보고 주행했는데 막 이탈을 한다. 여기서 이탈하는데 왜 이런 걸까? 이런 거 뭐 물어볼 수도 있고, 조금 더 빠르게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더 물어볼 수 있고. 하지만 대결은 또 다른 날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건 뭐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사장님들 씨씨티비로 훔쳐보기 없기.
<laughs>
약속.
자, 그리고 총 세 번에, 그렇게 하면 세 번이잖아요.
네, 그렇죠. 한번.
근데 네 번이라고 했잖아요. 한 번은 여기서 합니다.
아, 여기 사무실 트랙에서요?
저희 트랙에서. 예.
사무실 대변도 제가 자신 있죠.
그래가지고 각각 트랙마다 일 등한테 삼 점, 이 등한테 이 점, 삼 등한테 일 점 주면서 총 네 번 대결해가지고 승점제로 일, 이, 삼 등 나누도록 할게요.
늑대 아저씨 십이 점 갑시다.
<laughs> 십이 점, 삼, 사, 십이 맞네. 어, 수학 잘하네.
그러면 꼴등은 여기서 확 치고 올라올 수 있는 점수를 주는 건가요? 그러니까 여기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다 그냥 일 점 다.
다 똑같이 꼴등은 여기서 쟁반 맞는 기회를 드립니다.
아,
두 명한테, 나 빼고 두 명한테 전부 다.
아,
아니면 쟁반 말고
아, 저 괜찮은 생각이 났습니다.
아 설마, 아, 아,
우리 그 사장님들한테 돌아가면서 다 한 대씩 맞으러 다닐까요?
어, 쟁반들 가서?
쟁반 말고 <laughs> 어,
제가 들어가서 아니면은 스승님한테 맡기지.
스님한테 가서 맞기 좋네.
그냥 사랑의 매.
어, 사랑님이 좋네.
네, 회초리를 맞는 거예요.
그리고 에스엠씨몰 같은 경우에 야외이기 때문에 물 싸다구 가능한데 괜찮습니까?
아, 아, 그러면은 그럼 서면은 물사닥으로 갑시다.
<laughs> 물 싸다구. 서면은 물 싸다구.
물사장으로, 예, 서면은 물사장.
서면, 서면은 물사닥으로.
<laughs> 아니, 서면은 야외이기 때문에 서면 대결에서만, 서면 트랙에서 굴릴 때 물 싸다구 일 등한테.
아, 아, 서면 그, 갔을 때. 아, 이거 무서워.
그러면은 삐에로는 어떻게 보면 이득이지.
물 사고 가자. <laughs> 내가 수건 챙겨갈게.
전 동부산 이동민 선수 믿습니다.
늑대 아저씨 제발.
그럼 진짜. <laughs>
제발 진짜. 늑대 아저씨 호랑이 새끼 한 마리 키우시죠.
<laughs> 저는 그 영상에서 봤던 그 정도의 스피드로, 스피드와 점프, 안정감으로
그럼 정남이는? 아.
그 스피드로 이탈 한번 하시죠.
<laughs> 자, 깨로는 적어주세요. 자, 그럼 지금까지 투스타.
낙낙이
열정남이었습니다.
그러면은 각각의 미니카 튜닝 영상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다 같이 빠이빠이!
바이바이! <laughs>
다 같이! <laughs> 아니, 아니 다 같이 쓰지 말고.
노잼 노잼 노
어이구, 아니 뭐하냐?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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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또.
아니 뭐하냐? 갈게요. 빠이빠이!
바이바이. 아.
빠이빠이. 뭐 쓰고 있는데?
노잼 노잼.
노잼 노잼.